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초짜프로.
네, 여러분, 영상을 보시기 전에 초짜프로의 책이 나왔습니다. 이 책은 제가 퇴사를 하고부터 지금과 같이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, 그리고 골프 티칭 프로를 하게 된 계기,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소득의 경로를 찾아다니면서 새로운 파이어족, 합리적인 파이어족으로 살아가는 이야기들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. 회사 생활에 힘드신 그런 회사원들을 위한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럼 바로 이어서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초짜프로.